안녕하세요. 오늘은 접영 플러스 자유형 pull drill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정확한 캐치와 스트로크 강화에 도움을 주는 드릴입니다. 풀부이 도움을 받아 스트림라인을 유지한 상태에서 나아가는 거리를 보고 물을 얼마나 잘 잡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손바닥은 바깥으로 나갔다 들어오며 물을 잡고 잡은 물은 발끝까지 보내줍니다. 손으로 잡은 물의 이동 경로는 Z 모양에 가깝죠. 추진력이 떨어질 때쯤 머리를 들어 호흡을 합니다. 그리고 머리가 돌아오면 recovery를 해주세요. 상하체를 잡아당겨 호흡하기보다는 기립근의 도움을 받아 살짝 올라오니 평소에 기립근 운동이 되어 있으면 더 좋겠죠? 머리가 물속으로 돌아오면 손바닥으로 몸을 쓸어 recovery 해주고 다시 streamline을 잡아줍니다. 물을 잡고 몸쪽으로 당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까지 밀어줍니다. 캐치에서 pull, push, finish까지 가는 동안 잡은 물을 보내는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면 조금 더 멀리 나아갈 수 있고 또 그 추진력을 이용해서 호흡할 때도 도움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기립근의 도움을 받아 호흡을 하고 머리가 물속으로 돌아오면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손바닥으로 몸을 쓸어 recovery 해주고 다시 streamline을 잡아줍니다. 물속에서 캐치와 pull 넘어가기 전 동작을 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빨리 나아가려고 급하게 하기보단 정확하게 해주세요. 이번에는 접영으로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캐치에서 pull, push, finish까지는 같습니다. 물을 잡아 보내고 호흡을 하고 다시 머리가 들어오면 물속으로 돌아오던 recovery를 물 바깥으로 접영 팔 돌리기 하듯 천천히 recovery 해주세요. 접영 recovery 할 때 어깨가 물에 잠겨오거나 양팔이 물을 쓸고 왔던 적 있으실 거예요. 이 동작을 통해 몸을 크게 쓰지 않고 어깨 회전을 도움받아 보세요. 부가적으로 평소에 끈이나 테라밴드를 잡고 어깨 돌리기를 해주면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모아있던 손바닥을 벌리면서 캐치를, 그리고 물을 잡고 끝까지 밀어냅니다. 밀어내는 힘에 의해서 streamline을 조금 더 유지할 수 있고 호흡을 하고 머리가 들어오면 양손은 접영하듯이 물 바깥으로 recovery 해줍니다. 풀부이 도움으로 streamline을 잡아두었기 때문에 물을 잘 잡으면 잡을수록 다른 동작 없이도 멀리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이나 운동이 끝난 후에 속도에 신경 쓰지 않고 온전히 스트로크가 이루어지는지를 생각하면서 세 바퀴에서 다섯 바퀴 정도 해주시면 스트로크 강화와 보다 정확한 캐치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화살표 방향을 보시면 아이마크가 보이실 거예요. 연관 영상을 올려놓았으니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즐거운 수영하세요. 감사합니다.